자, 출발.
자, 형도 죽, 형도 죽을 것 같은데.
출발.
형 홍천 갈 때 내가 바야령 꼭 데려갈게.
어, 그래. 어, <laughs> 나 그러면 면회 거부할게, 그냥.
개소리야, 몰래 데려갈 건데.
<laughs> 출발. <laughs> 존나 웃기네. 아, 근데 인형탈님이 되게 불쌍하다, 그거는. 차홍은 넘어갔어, 금방. 너무 강한 바람에.
죽을 환자였구만, 출발해라.
어린 반폰 없지, 없지. 보라균도다, 참고로. 자, 유니콘 제이.
자, 시작부터.
시작부터 유니콘 제이를 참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유니콘 제이.
야, 황잡이 셨어요, 그 와중에.
뭐야, 나 왜 시공이 차이 모르겠어.
또 굳으면 또 재경기야?
아, 일단은, 제발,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어. 서로서로 이쯤 되면 논의했죠? 우리는 서로서로 즐겨 가겠다를 강조하는 겁니다, 이건. 시공잡기랑 베레벨 다 했죠? 근데 나 왜 자꾸 싱호가 붙어있냐? 아, 저기 최저한 맞죠? 하지만, 인형탈, 인형탈쓴 제이는 최저 안 맞았습니다. 어, 다만, 아, 카이로로 잡으려 했는데 다만전으로 꺾어버렸죠?
다만장에서 맞았네요.
자, 이번에는 칠 초 천천히. 너무 강하면 차원 넘어갑니다. 차원 넘어가면 돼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차원을 유지했습니다.
일 대 일, 여기서 이렇게 강캔이 빠졌고.
아, 칭호 버프가 시공이 히치하이커가 이 뜻입니까? 날캔! 날캔 날라가죠! 자, 저기는 정신 날캔. 아, 정신캔. 자, 최저는 어떻게든 피하고.
지금 되게 제일, 렘용 기사님이 되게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일단 날캔까지 좋았는데, 문제는 렘용기사 즐겜을 위해서 지금 피를 거의 못 깎았어요. 어? 어? 또?
아, 강캔 지금 인형탈 지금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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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문제 아니야. 지금 칭호 버프 떴어. 시공이 히치하이커 또 떴는데? 야, 얘네들 어떻게 해? 또 <laughs> 시공이 갔다 왔어.
미치겠는데요? 미치겠는데요?
야, 또 굳었노.
또 울었다.
야, 얘네 왜 이렇게 굳어? 나, 야, 이거 어떻게 할래?
야, 이거 또 재연기 해야 돼?
아, 근데 이거, 근데 서로서로 문제, 아, 이거 날개 실패. 근데 지금 서, 아, 서로서로 날개 실패.
서로, 서로 날캔 실패했고.
아, 근데 너무 <laughs> 웃겨, 이거.
아니, 왜 자꾸 굳어요.
어, 날,
야, 이거 구, 구태해야 돼. 제이들 네 명 모아서.
아, 구태야에?
어.
아, 근데 이거는 그대로 진행해도 될 것 같은데? 서로서로 피해 안 봤어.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진행하죠.
어, 그대로 해, 그대로 해. 이거는 서로서로 피해, 피해 안 봐서 괜찮을 것 같아. 그거 지금 서로서로 그냥 신경 안 쓰고 대회하고 있잖아. 그대로 해, 그대로 해.
저건 솔직히 예능상 써야 된다.
다음 주쯤에는 노약자도 밴하자는데?
<laughs> 그대로 양차네. 잠깐만, 근데 지금 극기 중량이 아니야.
근데
팔 초 남았는데?
난 안 보였다는데. 난 안 굳었어, 내 화면에서는. 너 형, 형 컴퓨터 문제 아니야? 자, 타임오버로 끝났어요.
아, 날긴 실패.
윤영재 선수가 다 가져가고.
노약자밴 하면 제이 빼고 아무도 못 들어가는데? 다 노약자잖아, 제이 빼고. 아, 저 뭐야, 날. 아니, 유니콘 쓰면서 그 뭐냐, 비타민 그거 쓰고 있는데? 네, 감기 맞았나, 이거?
어, 안 빠졌어요.
안 받았어? 아, 금방 슈아 터진 줄 알고.
아, 저러, 저거 가끔씩 가족 해제 안 터지더라고요.
음.
지금 이제 빠졌어요.
자, 비타민까지 해보지만 그냥 견디기였죠? 유니콘? 그렇게 유니콘이 생각보다 딜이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그냥 멋입니다, 저거는.
유리, 유리코는,
자, 드래곤킥. 두통으로 기상을 시킨데?
아, 강캔 이제 참여선 빠졌어요.
하이로를 그냥 괜히 썼죠, 이건.
윤영재 선수 강캔 있나요? 아, 정말 더 이상 가기, 가기.
하지만 지금 렘용기사 다시 한 번 더 유니콘. 아, 렘용기사가 지금 다만전이 얼버튼 오, 육, 칠, 팔 다 있습니다. 다만전 성공? 어! 아, 다만전을 써도 강캔까지 썼지만 다.
어? 아, 그래도 이번 대회 제일 꿀잼을 만들어준 렘용기사 인형탈을 표합니다.
아, 렘용기사 오늘 백 명 앞에서 제대로 된 제이를 보여줬죠? 자, 이제 보라큐, 과연 보라큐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제이다. 보라큥 선수 이제 이십팔 일 남았나요?
이십팔 일 조금 안 남았죠? 이십오, 이월 이십오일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 대회 군대 참 군머가 좀 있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보라큐.
보라 선수도 그러고 보니까 보라 유저들 최정상이죠, 지금.
아무래도 인지도랑 그런 거에 있어서는 최정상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백연승도 하셔가지고 실력으로 의심할 게 없어요.
어, 이거 선타 잡았죠? 기상 일으키고 그대로 한 번 더.
자, 참 선수 아직 강캔 있어요.
하지만 올가미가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올가미 잘 피하고. 아, 아, 아.
버블, 형 나가!
버블 성공한. 어, 여기서 초월 한 대 맞았는데 날라갔죠?
아, 정말 맞았어요. 나갈 거야. 아, 감기. 감기, 감기 실패했어요.
지금 나타 결정이 뭐뭐 있죠?
나타 결정기 지금 무가롱 연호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라 결정기 두 개 있죠?
지금 삼 개월 다 돌았어요.
아, 여기서 <laughs> 철로 몸통박치기 하려다가 불꽃놀이 그대로 들어버렸죠?
이거 하나, 하나 맞으면 이렇게 치명적이거든요. 어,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피했어요.
어, 겨우겨우 안 맞았죠? 보라큐 소름은 돋을 뻔했습니다.
지금 나타나는 결정이 무가 하나 남았어요.
자, 현재 결정기 두 개 있는 보라. 어?
아, 우리감이 이걸? 아, 초월. 어?
저월은 안 맞았죠. 그냥 끝으로 피했습니다.
이걸 끝추가?
여기서 올라가야 합니다. 아, 걸렸죠? 보라큐 실수했죠, 이거?
자, 과연 이걸.
컨트롤 실수. 하지만 이게 대회 스펙이기 때문에 바로 게임에 지장 크게 없습니다. 올가미가 있었으면 할만하죠?
자, 이제 피가 어느 정도 맞춰졌어요.
피해 균형 맞춰줬고, 다만 지금 보라큐는 강캔이 없다는 게 크죠? 아, 연어 빠진 건 좀 크죠?
자, 이제 삼육 결정기가, 삼육 결정기 이제 불꽃놀이 돌았어요.
불꽃놀이 있나요? 보라는 지금 결정기 삼 결정기 다 돌았거든요. 근데 보라 삼 결정기로는 상태 잡기 힘듭니다.
보라 결정기는 결정기가 아니라 버프나 무적기죠.
아, 보라 일단 결정기 하나 쓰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삼 결정기보다 <laughs> 불꽃놀이 더 좋아 보이거든요?
자, 불꽃놀이. 아, 무간옥. 아, 백화요란.
무간옥은 그 이때까지 아껴놨던 백화요란 드디어 한번 썼습니다.
창 선수.
백화요란 안 쓰고 게임 끝낼 줄 알았거든요, 저는.
그 와중에 스팅어는 다 피하고 있어요.
하지만 피는 보라큥이 조금 더 많습니다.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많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납니다.
그 와중에 삼 선수 철저하게 잡기는 다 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육이 잡기를 성공을 해야지 피하고 있으면 어, 만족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 팔 초? 좀 더 딜 넣어야 합니다. 어?
어, 이러면은
하지만 그래도 강캔이 있습니다. 보라큥 강캔이 있어요. 서울 푸고 그냥 도망가면 그만이에요. 좀만 더 시간 버티면 이렇게 보라큥의 승리.
타임 오버. 아, 이렇게 보라큥.